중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한국 트로트 남자 가수 탑 칠이 공개되며 현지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다. K-트로트의 인기가 아시아 전역으로 확산되면서 한국 트로트 가수들이 중국에서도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 특히 감성적인 가사와 감미로운 멜로디가 중국 대중들의 감성을 자극하며 트로트 열풍이 거세지고 있다. 일 위는 한국 트로트의 대표적인 스타 임영웅이 차지했다. 그는 미스터트롯에서 우승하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가수로 자리매김했다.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사랑은 늘 도망가 등의 곡이 중국 팬들에게도 널리 알려지며 큰 인기를 끌고 있다. 특히 그의 따뜻한 목소리와 감성적인 가창력은 중국에서도 많은 팬을 확보하는 데 성공했다. 이 위는 영탁이 올랐다. 그의 대표곡 니가 왜 거기서 나와는 중국에서도 큰 화제를 모았으며 신나는 멜로디와 중독성 있는 가사로 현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그의 무대 장악력과 에너지는 중국 팬들 사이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활약하며 인지도를 높이고 있다. 삼 위는 장민호가 차지했다. 그는 젠틀한 이미지와 탄탄한 가창력으로 한국뿐만 아니라 중국에서도 인기 상승 중이다. 특히 그의 곡 익십 아닐십과 남자는 말합니다는 중국 에스엔에스에서 화제가 되며 많은 팬들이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에 빠져들고 있다. 사 위는 이찬원이 이름을 올렸다. 그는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치는 가수로 편의점, 진또배기 등이 중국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특히 그의 특유의 청량한 음색과 감성적인 노래 스타일이 중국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오 위는 김호중이 선정되었다. 그는 성악과 트로트를 넘나드는 독보적인 가창력으로 차별화된 매력을 발산하고 있다. 고맙소와 만개 같은 감동적인 노래들이 중국 팬들에게도 깊은 울림을 주며 큰 인기를 끌고 있다. 육 위에는 진해성이 올랐다. 그는 깊이 있는 목소리와 트로트 본연의 감성을 살리는 스타일로 중국에서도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다. 대표곡 바람고개와 사랑 반 눈물 반은 중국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마지막으로 칠 위는 박군이 차지했다. 그는 한잔해로 큰 인기를 얻었으며 중국에서도 흥겨운 트로트 분위기를 전파하고 있다. 특히 신나는 리듬과 힘찬 가창력 덕분에 중국 젊은 층 사이에서도 반응이 좋다. 이번 탑 칠 발표 이후 중국 에스엔에스와 팬 커뮤니티에서는 한국 트로트 가수들에 대한 관심이 더욱 뜨거워지고 있다. 특히 한국 트로트가 기존의 발라드, 케이팝을 넘어 새로운 한류 장르로 자리 잡고 있다는 점이 인상적이다.
앞으로도 한국 트로트가 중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더욱 주목받을 것으로 기대된다. 남자 트로트 인기 순위, 당신이 알아야 할 모든 것. 트로트는 한국 대중음악의 정수를 보여주는 장르로 매력적인 멜로디와 감성적인 가사가 특징입니다. 최근 남자 트로트 가수들의 인기가 폭발적으로 상승하며 새로운 팬층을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남자 트로트 가수들은 그들만의 독특한 목소리와 무대 매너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남자 트로트 인기 순위에서 누가 가장 주목받고 있을까요? 이번 기사에서는 그 이유와 배경까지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일. 트로트란 무엇인가? 트로트는 한국 대중음악의 한 장르로 천구백삼십 년대에 시작되어 현재까지 꾸준히 사랑받아온 음악입니다. 단순하면서도 귀에 쏙 들어오는 멜로디와 서정적인 가사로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특히 감정을 잘 표현하는 가창력이 중요한데 이는 남자 트로트 가수들에게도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이. 남자 트로트 열풍의 배경. 트로트가 최근 주목받기 시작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는 티비 오디션 프로그램의 등장입니다. 예를 들어 미스터 트롯 같은 프로그램이 대중에게 새로운 스타들을 소개하며 트로트의 대중화를 이끌었습니다. 또한 현대적인 편곡과 젊은 세대의 참여로 트로트는 세대를 초월하는 음악이 되었습니다. 삼. 남자 트로트 가수 인기 요인 점일. 독특한 음색. 남자 트로트 가수들의 가장 큰 매력은 그들만의 독특한 목소리입니다. 누군가는 깊고 울림 있는 저음으로, 또 누군가는 밝고 경쾌한 음색으로 팬들을 사로잡습니다. 이. 감성 전달 능력. 트로트는 감정을 전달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사랑, 이별, 그리움 등의 주제를 노래하며 많은 이들의 공감을 이끌어냅니다. 사. 현재 가장 인기 있는 가수 오인 점일, 임영웅, 트로트계의 아이돌로 불리며 그의 노래는 모든 연령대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 영탁, 활기찬 무대 매너와 유머 감각으로 독보적인 매력을 선보입니다. 삼. 정동원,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사. 김호중, 클래식과 트로트를 넘나드는 폭넓은 음악적 역량이 그의 강점입니다. 오. 박군, 힘찬 목소리와 긍정적인 에너지로 다양한 무대를 빛내고 있습니다. 오. 전설적인 트로트 스타들의 영향. 과거 트로트의 전설들은 현재 가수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남진, 나훈아 같은 선배 가수들은 음악적 유산뿐 아니라 무대 매너와 대중소통 방식을 후배들에게 전수했습니다.
육. 방송 프로그램과 트로트 인기. 오디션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예능에서도 트로트 가수들이 자주 등장하며 인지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임영웅의 출연은 팬덤 확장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칠. 온라인 팬덤의 역할. 소셜미디어와 팬 커뮤니티는 남자 트로트 가수들의 인기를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렸습니다. 팬들은 온라인에서 응원 메시지를 공유하고 앨범 구매 캠페인을 벌이며 가수의 성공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팔. 트로트의 글로벌화 가능성. 트로트는 이제 케이팝처럼 세계적으로 주목받을 가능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영어 가사와 현대적인 편곡으로 해외 팬층을 늘려가는 시도가 진행 중입니다. 트로트와 한국 문화의 연결성. 트로트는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담은 음악입니다. 이 장르는 한국인의 정서를 대변하며 한국 문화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십. 미래의 트로트 스타를 위한 조언. 젊은 가수들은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아야 합니다. 트로트의 뿌리를 이해하고 이를 바탕으로 독창적인 색깔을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일. 트로트를 사랑하는 법. 트로트를 사랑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공연에 참여하거나 좋아하는 가수의 노래를 반복해서 듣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것처럼 시간이 지나며 자연스럽게 익숙해집니다. 일이. 트로트가 주는 감동의 순간들. 트로트는 단순한 음악을 넘어 감동과 치유를 선사합니다. 이별의 아픔을 달래주거나 힘든 하루를 위로해주는 음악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십삼. 남자 트로트 가수들의 스타일. 남자 트로트 가수들은 음악뿐만 아니라 패션에서도 독특한 스타일을 자랑합니다. 화려한 무대 의상부터 캐주얼한 차림까지 팬들에게 새로운 즐거움을 줍니다. 십사. 트로트 콘서트. 꼭 가야 할 이유. 콘서트는 트로트 가수들의 매력을 가장 잘 느낄 수 있는 장소입니다. 생생한 라이브와 팬들과의 소통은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합니다. 일 호. 결론 및 에프에이큐. 트로트는 단순한 대중음악이 아니라 한국인의 삶과 정서를 담은 소중한 문화유산입니다. 특히 남자 트로트 가수들은 그들의 재능과 열정으로 이 장르를 더욱 빛나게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트로트의 인기는 지속될 것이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일. 남자 트로트 가수 중 가장 인기 있는 가수는 누구인가요? 현재 임영웅이 가장 인기 있는 가수로 꼽힙니다. 이. 트로트는 어떤 연령대에게 인기가 많나요? 트로트는 전 연령층에서 사랑받고 있지만 최근에는 젊은 세대에서도 인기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삼. 트로트 음악을 쉽게 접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유튜브, 스트리밍 서비스, 그리고 티비 프로그램을 통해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사. 남자 트로트 가수들은 어떤 무대 의상을 선호하나요? 화려하고 눈에 띄는 무대 의상부터 편안한 캐주얼룩까지 다양합니다. 오. 트로트는 해외에서도 인기 있나요? 트로트는 점차 해외에서도 주목받고 있으며 글로벌화를 위한 시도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 비에스 인터뷰, 추영우, 연기적으로 도전 많았던 옥시부인전, 준비 과정 행복했다. 안방극장은 지금 추영우아리로 물들고 있다. 시청률 십삼 점 육 퍼센트로 지난달 막을 내린 제이티비씨 옥시부인전을 통해 눈도장을 찍은 추영우는 연이어 공개된 넷플릭스 시리즈 중증외상센터에서 활약하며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데뷔 오 년차라는 적은 연차가 무색할 정도로 캐릭터와 완벽히 동화되는 것은 물론 맡은 역할마다 색다른 매력을 발산한다. 단숨에 스타덤에 오를 수 있었던 이유다.